네, 오늘 NFT 시장은 역시나 고블린이 점령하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에 올려드린 사진대로 고블린과 고블린 여친이 만나서 똥을 싸고 있습니다. 1, 2, 3위가 다 개판인 이 현실입니다. 댓글에 종종 이걸 어떻게 알고 minting을 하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별거 없어요. 이거는 제가 멤버십 영상에 곧 올려볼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거두절미하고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뭔가 이게 판세가 이어져 나갈 것인가냐고 물어보신다면, 우선 이 거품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금방 더 사그라들 수도 있어요. 완전 없어질 수도 있는데 가격 변동 폭이 워낙 크니까 위험할 수 있다는 걸 항상 이해를 하셔야 하고요. 실제로 진짜 가격이 갑자기 확 빠지기도 합니다. 돈 삭제가 뭐 순식간이죠. 아무튼 아까 말씀드린 찐 고블린, 고블린 여친, 똥, 이 세 가지가 좀 대세를 탔고요. 그 아래에 있는 아류작들을 보면 좀비타운, 뭐 베이비 고블린, 키드 고블린, 픽셀 고블린, 뭐 그리고 픽셀 고블린에 딸려있는 픽셀 고블린 랜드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저랑 저희 실버타운 디스코드에 계신 분들은 우선 씨 뿌리기를 꽤나 해놨어요. 그게 사실 뭐 크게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저것들은 언제든 다 없어져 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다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고블린 홀더들이 새로이 받게 될 airdrop이 있는 것으로 아는데 그게 다음 투자처가 될 것 같습니다. 트위터 계정에 보면 McGoblinBurger라는 게 있습니다. 이쪽은 고블린타운이랑 오피셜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제 생각에는 이게 예전에 베이씨가 물약을 airdrop 해주면서 약 먹이면 이제 메이씨, MAYC로 변신을 유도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요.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이 McGoblinBurger가 시장에서 거래가 활성화된다면 이 또한 괜찮은 투자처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별거 없죠? 아마 내일 중으로 고블린 홀더들한테 뭐 드랍이건 클레임이건 하게 해줄 것 같은데 기다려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관련 트위터 페이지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minting 생활 되시고요. 벤틀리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